주민 스스로가 스마트 기기를 활용해 건강을 관리하는 스마트 건강관리 서비스. 스마트 기기를 통해 가정과 보건기관이 연결되어 생활 속에서 편리하게 건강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운영 개요를 보면 상담을 통해 대상자의 기본적인 건강 상태를 확인하고 알맞은 신체 활동 및 영양관리 방안을 제시해드립니다. 또한 스마트폰을 통해 일상에서 기록되는 활동 기록, 임상 수치 등을 수집 분석하여 대상자의 질환 예방과 관리뿐만 아니라 더 근본적으로는 개인의 건강 증진을 도모하는 것이 이 서비스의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그럼 각각의 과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단계는 스마트 건강관리 서비스를 받기 위해 내방한 대상자의 등록 과정입니다. 서비스 제공자는 상담을 통해 대상자의 질병 유무, 가족력, 생활습관 등 기본적인 건강 정보를 확인하고 서비스 이용 등록을 합니다. 두 번째는 대상자의 현재 건강 상태와 신체 능력을 확인하는 과정입니다. 신체 계측, 체성분 분석, 혈압 측정 등을 통해 대상자의 현재 상태를 확인합니다. 이를 통해 대상자의 건강 상태와 신체 능력을 파악하여 대상자에게 가장 알맞은 스마트 건강관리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세 번째는 대상자의 신체 활동을 관리하는 과정입니다. 두 번째 단계를 통해 파악한 대상자의 건강 상태와 신체 능력 정보를 바탕으로 어떤 운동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등의 개인 맞춤형 신체 활동 관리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신체 활동 능력을 보다 더 체계적으로 강화하기 위해 지역 보건기관마다 누구나 몸에 큰 무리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운동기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깨 관절 가동 범위를 넓혀주는 숄더링크, 가슴, 팔 등 상체 근력 강화에 효과적인 체스트링크, 허벅지, 종아리 등 하체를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바우어링크와 레그링크, 복근과 고관절 주변 근육 강화에 소아스링크, 마지막으로 유산소 운동기구인 인바이크가 있습니다. 이 운동기구들은 누구든지 언제든 자유롭게 방문해 이용이 가능합니다.
네 번째는 영양관리 과정입니다. 신체활동 관리 과정과 마찬가지로 두 번째 단계의 결과를 바탕으로 식사 관리는 어떻게 하고 식단은 어떻게 조정하여야 하는지 등의 방법을 스마트폰 등 다양한 경로를 통해 제공합니다. 서비스 이용자는 스마트폰을 이용해 간편하게 영양사에게 식사 분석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대상자가 스마트폰을 이용하여 식사 사진을 영양사에게 전송하면 이를 면밀히 분석하여 가장 알맞은 식이 지침을 안내해드립니다. 안내된 식이 지침을 스스로 잘 따를 수 있도록 식사 형태와 BMI에 따라 특별히 제작된 식판을 지급하여 보다 올바른 영양관리가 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재택관리 과정입니다. 스마트 건강관리 서비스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으로 스마트 기기를 통해 일상생활 속에서 수집된 대상자의 신체 활동, 영양활동 내용과 혈압, 혈당 등의 기초 임상 정보를 관련 전문가들이 상시 모니터링하고 피드백을 제공함으로써 더욱 체계적이고 지속성 있는 건강관리가 이뤄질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위와 같이 스마트 건강관리 서비스는 스마트 기기를 활용하여 일상생활 속에서 모은 정보를 바탕으로 개인별 맞춤형 건강관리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당뇨병, 고혈압 등 만성질환자의 질환관리를 돕고 신체 활동과 영양관리를 통해 각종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중증 질환으로의 진행을 감소시키는 효과도 기대됩니다.